입니다. 자, 전반전 영 대 영 득점 없이 이었고요.
자, 가볍게 네, 패스를 해주고 있고, 아, 슛!
그대로 슛! 아, 넘어지면서 멋진 슈팅.
네, 반대 각도로 슈팅은 좋았습니다만은 골키퍼에 걸리는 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
가능하면은 깔아서 때리는 게 아무래도 슈팅하는 입장에서는 유리하죠.
네.
자, 도와줘야 돼요. 반대. 아, 정확하지 못했네요.
네. 너무 많이 들어와 있었던 김완호 선수였고요. 자, 전반전이 뭐 시작한 이후에 지금 오 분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 고양불스도 어느 정도 이제 밸런스를 찾아갑니다.
네. 네, 그렇죠.
사실 풋살에서는 이 부분 전술, 뭐 등지는 플레이, 볼을 간수하는 플레이, 뭐 이런 세밀한 예, 발밑 기술이 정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그럼요. 기본적인 것을, 축구의 기본적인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풋살입니다.
네. 자, 등지는 플레이가 좋습니다. 박정진. 지금은 박정진과 이종규 선수, 고양불스의 상당히 예, 피지컬이 좋은 두 선수가 예, 공격진에서 좀 힘을 좀 내주고 있는데요.
네. 이 풋살을 보면은 최종 수비수를 픽소라고 해요.
네.
그리고 양 옆에 날개를 아라. 그리고 피보가 이제 최전방 공격수를 얘기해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다 골키퍼와 함께 다 포지션마다 자기의 그 상황, 이런 상황에 변화를 또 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찬스예요!
자, 그대로 슛!
찬스예요! 슛!
골!
골입니다!
아, 선취골이 터집니다.
골이에요! 네.
박정진! 고양불스 선취골.
자, 지금은 역습으로 수비를 안정시키다가 역습으로 지금 득점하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네. 아, 주전들의 많은 부상으로 오늘 경기 상당히 뭐 선수비로 나온다고 했는데 어, 지금은 선취골을 넣었어요.
아, 네. 굉장히 그 어려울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일단 전반 초반에 수비 안정세를 보여주는.
네.